저희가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저도 이제 완전히 이제 제가 설명할 수도 있을 정도로 이제 이해가 돼서 참 아, 정말 설명이 너무 쉽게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설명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네. 예, 예.
네. <laughs> 음.
한마디 하면 될 것 같아요. 대학교처럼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네.
<laughs> 어쨌든 네, 이해하셨다니까 다행이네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께서 그래 제일 궁금한 건 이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혼란스러운 거 알겠고 뭐 대학교 비슷하게 이제 학점제로 가겠다는 거 알겠는데, 아, 그럼 도대체 우리 애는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기존이랑 고교학점제랑 바뀌었을 때 어디에 포커스가 이제 우리가 기존에 하던 방식과 어디가 많이 달라져야 되는 것인가?
음. 음.
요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뭐 일단 초등학교 학부모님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변화들이 앞으로 이제 계속 들려올 텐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뭐 이렇게 저렇게 흔들릴 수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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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특히나 지금 입시는 지금뿐만 아니라 그 전에도 계속해서 바뀌어 왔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때마다 막, 어, 칠랄레 팔랄레 난리가 났었는데 제가 이제 이쪽에 이제 오랫동안 있다 보니 저도 이제 엄마였었고 지금은 이제 아이가 다 컸으니까 하지만 이제 그때도 저도 이제 항상 음, 떨리고 어, 걱정되고 어, 흔들리고 그랬었는데 결국은 지금 생각해 보면 어, 기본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결국은 우리의 핵심은 기본. 그러니까 기본은 어차피 챙겨놔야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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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라는 이 시기는 정말 아이에게 습관을 만들어주는 게 학습 습관 플러스 생활 습관.
음. 음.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시간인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들었던 잔소리를 하지 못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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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근데 그 잔소리가 공부 잔소리는 아니었거든요.
음.
뭔가 인간으로서는 이 정도는 배운 집 자손이라면 요 정도는 너가 해야 되지 않겠니?
음.
이런 것들의 잔소리였는데 그런 잔소리가 어느 날부터 요즘 아이들에게 없어졌다는 거.
음. 음.
하지만 아까 말했던 네 가지의 핵심 역량 중에 무엇이 있냐면 핵심 그 의사소통 역량과 협업 능력이 있어요.
음.
협업 역량.
음.
이 두 가지는 갑자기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음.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음.
의사소통 능력이 안 되면 무엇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학교 생활에서도 안 되죠. 방금 이제 수학 선생님이신 우리 원장님께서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리킬 때도 의사소통 능력이 안 되면 전달이 안 돼요.
음. 음. 그렇죠.
너무나 기본적인 건데 그 기본적인 게 부모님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건데 이걸 놓치고 있다는 게 현장에서 되게 많이 느끼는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의사소통이 안 된다, 문해력이 없다 이런 단어가 요즘 또 제법 많이 들리잖아요.
음. 음.
결국은 우리 아이들에게 그거를 이제 키워주는 게 초등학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학교는 놀이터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실패를 많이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초등학교는 더더구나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겠죠.
음, 어, 예, 음, 음,
아이가 혼자 한 번씩 해볼 때마다 아, 이건 뭐지?
음, 음,
아, 이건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전혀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앵프라멘스라는 단어를 제가 조금 갖고 왔는데요. 네, 앵프라멘스.
앵프라멘스.
이 단어는 아, 뭐 프랑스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어느 나라 말인가요? 프랑스 말. 예.
어, 이 앵프라멘스라는 뜻이 알아채기 힘들 정도로의 미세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더 결정적인 차이인데요.
음, 음,
앞으로 세상은 인구도 주-, 줄어들고 세상도 너무 빨리 진행되고 그러다 보면 다른 아이가 하는 걸 똑같은 걸 해서는 절대 어, 앞으로 갈 수가 없는 세상이 된 거죠.
음, 음, 예, 어,
조금 다른 걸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결정적 차이, 미세한 차이가 내 아이에게 무엇이 있는가를 부모님이 첫 번째는 관찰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관찰이 내 기준이 아닌 거죠.
음, 관찰. 예,
내 기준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의 기준은 국영수예요.
그쵸.
그 기준으로 내 아이가 못났다 잘났다를 결정되는데 내 아이를 가만히 관찰해 보면 그 아이가 좋아하는 거, 집중하는 거, 입꼬리가 올라가는 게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아주 어렸을 때부터 보면, 특히나 어렸을 때부터 보면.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안 보니까 아이가, 우리 아이는 별로 잘하는 것도 없고요.
음,
뭐 관심 있는 것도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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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아이는 없거든요. 아주 어렸을 때 봤을 때. 그래서 이 미세한 차이가 무엇인지, 흔히 말해서 유니크를 찾는 거죠.
음,
유니크.
음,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관찰 속에서, 그러면 이제 지금 초등학교 학부모님들 사이에는 둘째가 많이 있다면 조금 더 어릴 거예요.
음, 음,
그 어린아이로부터는 이런 관찰. 또 하나 중요한 건 이제 경청이죠.
음, 경청.
경청. 경청이라는 거는 이거는 hear이에요. Hear.
음,
경청은 비언어까지 다 보는 거예요. 듣는 거예요.
음,
비언어. 말만 듣는 게 아니라 액션, 눈빛, 그 다음에 말은 안 하지만 이 에너지, 이 모든 게 경청이거든요.
음, 음, 어, 예.
어, 경청하시나요?
제가 지금 경청 굉장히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여자친구 경청. 네.
아, 예, 그럼요.
<laughs> 네, 경청.
네,
이 경청이 정말 중요한데 우리 어머님들이 경청을 잘 못하세요.
네. 어, 보통 답을 정해두고 들으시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판단 평가를 하시기 시작하시죠.
판단 평가요?
그러니까 판단 평가. 그러니까 조언하고 충고하고 판단하고 평가, 요 네 가지를 하시지 말아야 돼요.
음, 아, 그렇죠.
그런데 요걸 네 가지를 끊임없이 하시죠. 그러니까 아이가 틀렸다 아니다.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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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정해진 답이 아니거든요. 그 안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경청하셔야 돼요. 내 아이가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지. 근데 이제 거의 저분 이런 거죠. 아이들이 엄마 뭐 나 학교에서 어떤 일 있었는데 이런 얘기하는데 엄마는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설거지 하시느라고 애를 못 들어요. 어, 뭐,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음, 음, 어, 어,
멈추셔야죠. 그리고 가서 아이 눈을 보셔야죠. 그리고 짧은 시간이라도 아이하고 이제 경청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시-, 알아요.
예.
다 아는데 이걸 못 하시죠.
설거지 하느라 바쁘셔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식기세척기를 꼭 어머니께서 해주시면 <laughs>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일단은 경청이 정말 중요하고요. 이 경청이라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경청을 위해서.
그 다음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결핍이에요.
음. 결핍이요?
결핍. 우리 아이들에게 결핍을 주셔야 돼요.
어,
그건 아까 얘기했던 실패와 똑같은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의미겠죠.
음,
결핍이라는 거 우리 아이들 요즘 너무 풍족해요.
아, 예, 아,
알아서 다 해주세요. 꽃길을 걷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나와서 사회 밖만 나가도, 아니 학교 밖만 나가도, 학교만 가도 우리 아이들의 사회생활이 녹록치가 않아요.
음, 그렇죠. 예, 아,
결핍을 주셔야 되는데 맨날 꽃길만 주다 보니 아이가 자갈밭도 만나고 가시밭길도 만나고 어, 진흙탕도 만나는데 그거를 이제 엄마가 다 해결해 주러 다니시는 거죠.
네, 음, 음, 음,
결핍을 줘야 내 아이가 옷을 입는다. 옷을 입는데 내 아이가 팔을 팔 쪽으로 머리를 넣는지, 바지를 입을 때 바지 쪽 바지를 이렇게 제대로 못 입는 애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도 머리 머리는 통으로 못 넣어요. 맨 처음에 입을 때는. 그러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난리를 떨다가 머리를 넣겠죠.
음, 아, 그렇죠. 예,
이제 그러면서 아이가 하나를 배우겠죠. 신, 그렇죠.
팔로 머리를 넣으면 안 되겠구나. 예,
근데 우리 아이들은 신발을 신을 때도 짝짝이로 신을 때가 많아요.
예, 예,
그러다 보면 아이가 어, 짝짝이로 신으면 엄마가 또 바로 바꿔주잖아요.
그렇죠.
그냥 신고 나가면 돼요.
아, 아,
그럼 아이가 불편한 걸 느끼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이건 아니구나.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결핍이거든요.
예,
그래야 아이가 스스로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죠.
음, 아, 음,
근데 이런 걸 안 주세요. 지금 결국은 고교학점제 다 이런 거 만들어지는 과정 안에서 기본이 뿌리를 내리게 되면 그 기본을 모아서 내 아이가 학년이 올라갈수록 뭔가 만났을 때 체험하는 거, 아니면 새로운 지식, 뭐 새로운 사람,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접점을 만나면서 내 아이가 성장을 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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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러니까 공부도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초등, 중등은 우리 수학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 위계 과목이다 보니 어, 초등학교 과목에 있는 데이터, 중학교에 있는 데이터 찬찬히 기본과 심화를 잘 밟고 올라와서 고등학교를 가야 그래도 견디는 거잖아요.
예, 음, 예,
근데 지금 요 안 되고 계속 선행을 너무 뜀뛰기를 하는 애들 있잖아요.
예,
이거는 이제 원장 선생님이 또 이렇게 어, 정리정돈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아이한테 맞게끔.
그렇죠. 네, 네,
이게 무조건 옆에 아이가 가니까 가는 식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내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아니다 싶으면 조금 더 심화시켜주고, 기본이 아니다 싶으면 기본 조금 더 해주고, 그렇게 가는 게 지금 저는 너무 중요하다는 걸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만나면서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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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초등학교 부모님께 고교학점제를 앞두고 무엇을 해냐, 해야 되냐고 다시 한번 어, 물어보신다면 저는 지금 아이에게 어, 실패할 기회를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이거는 생활 속에서 아니면 공부 속에서.
어,
그러니까 수학을 풀 때도 내가 풀 수 있는 힘을 주셔야 되고요.
음, 음,
다 풀어주시면 안 되는 거죠. 아이가 고민하고 박터지게 생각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그걸 충분히 시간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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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아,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약간 그 어머님들께서 너무 이렇게 다 해주려고 효율적으로만 생각을 하셔가지고 방해 없이 쭉 가야지라고 아이들을 생각해서 그 도와주시는 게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 주도성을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러니까 주도성의 얘기 같거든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자기 주도성.
네, 맞아요.
결국 자기 주도성을 키우기, 키우기 위해서 결핍이나 뭐 이런 요소들이 필요하다.
네. 네. 실패도 해야 되고.
실패도 해야 되고.
네, 맞아요. 네.
근데 좀 그 어머님들께서 그런 기회를 잘 주시지 않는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좀 학생이 좀 알아서 하게 약간 바라봐라 뭐 이렇게 이해해도 되는 예.
네, 네. 네, 그렇죠. 가슴이 아파도, 마음이 아파도, 속이 터져도 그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어머님들이 좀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 그 기다려 주는 걸 할 수 있는 시간도 초등과 중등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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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고등학교에 가서는 기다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눈앞에 이제 입시가 닥쳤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때 충분히 기다려 주시고 깨지게 하시고 그 안에서 배우게 하시는 시간을 주셔야 된다는 거.
예, 예. 음, 어.
네.
그 소장님께서 아드님이 서울대 이렇게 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키우실 때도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어, 어, 예.
네. 나, 네, 네. 네. 저희 아들이 아, 그럼요. 너무너무 어려웠죠. 너무너무 어려웠고, 어, 아이가 실패하는 시간을, 그러니까 저는 울타리를 상당히 넓게 쳐줬어요.
아,
그래서 두 가지 원칙을 줬어요. 첫 번째는 위험하지 않을 것.
예. 아,
두 번째는 엄마와 서로 충분히 말한 약속은 지킨다. 이 두 가지를 빼놓고는 저희 아이는 잠을 실컷 자도 상관없고요.
음, 음, 음,
게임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상관이 없고요.
음,
왜냐하면 본인이 하겠다고 한 건 반드시 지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갑자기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게 사실 봤을 때는 이게 부모님들께서 좀 그 모습을 보여야 그게 좀 먹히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책을 봐라라고 했는데 이제 집에서 어머님, 아버님께서 드라마 이렇게 보시다가 너 책 봐라 하면은 애들이 전혀 설득력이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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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저는 이제 항상, 예, 아이하고 이제 책을 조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어, 아이에게 티비를 보여주고 싶으시다면 같이 보세요.
모범을 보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게임을 하는 걸 보겠다면 게임을 같이 하시거나 구경을 같이 하시거나 그거에 대한 대화를 같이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음,
뭐 한 가지 더 들어간다면 소통이죠.
음, 음,
소통이 있어야 되죠. 근데 또 하나 강조한 건 밥상머리 교육이죠.
어, 밥상머리 교육.
밥상머리. 그러니까 밥 먹, 밥 한 끼 일주일에 한 번 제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같이.
너무 바쁘니까 아이들이 거의 부모님하고 같이 밥 먹는 게 주말이나 조금 가끔 있을까?
음, 음,
근데 그 주말은 또 이게 뭐랄까 뭔가 그 특히 아버님들께서 책임을 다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평소 때는 얼굴을 못 보니 이제 주말이 되면 어디를 데리고 가야 될 것 같고 이러다 보니 진지한 대화라기보다는 뭔가 의무를 수행하는 네, 그런 경우가 조금 있어서 그냥 어디 동네 산책을 가더라도 그냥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시간, 그런 시간이 훨씬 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음, 서비스, 예, 어, 어, 예.
예.
굉장히 좀 좋은 얘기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참 필요한 얘기인 것 같고.
네, 뭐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다 아는 이야기를 이거를 내 아이에 맞춰서 실천하는 게 쉽지 않죠.
예, 예.
예.
어머님들이 이렇게 여쭤보실 것 같아요. 아, 저도 아, 맞는 말씀인 것 같다.
네.
근데 애가 이렇게 게임하고 뭐 놀고 있고 이래서 너무 속이 터져가지고 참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을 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거는 아주 그래서 음, 글쎄요.
그럴 때 팁이 좀 있다면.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조그만 습관에서, 습관이라는 거는 거미줄로 시작이 되거든요.
거미줄이요.
예, 그러다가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쇠사슬이 되는 거거든요.
어, 아, 예.
그래서 끊어지지가 않죠. 그러면 그 거미줄일 때 알아채셔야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게임을 왜 하고 있지?
어, 음,
이 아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왜 이렇게 행복해하고 있지?
음,
그 얘기는 거의 대부분 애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심심해서 맨 처음엔 들어갔어요. 이렇게 시작을 하죠.
음, 음,
어, 아무도 없어요. 맞벌이 하시니까 이제 어머님들이 안 계실 수도 있고 외롭다.
음, 어, 외롭다.
뭐 친구들 뭐 학원에 다니는데 뭐 놀이터 가도 애들이 없다.
음, 음, 어, 음,
그러다 보니 이제 거길 들어가야 친구를 만난다.
음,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게임이 어땠는데 뭐 이렇게 사소한 대화, 그러니까 아까처럼 경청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음, 어,
쓸데없는 걸 왜 했어? 막 이게 아니라 경청을 하고, 아, 그게 재밌었어? 어, 뭐가 그렇게 재밌었어?
음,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가 뭔가 또 그 안에서 또 다른 무언가 엄마의 어떤 질문에 따라 아이들은 분명히 행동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를 뭔가 죄책감을 느끼게 한다거나 그거를 뭔가 구박을 한다거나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몰래 하게 되는 거고 이건 내가 되게 나쁜 짓을 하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그게 역효과가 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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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게임을 하더라도 당당하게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당당하게 하려면 엄마와 아이가 서로 신뢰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음, 예, 어,
아이가 게임을 할 때 엄마가 편안하게 기다려줄 수 있으려면 아이도 분명히 엄마에게 신뢰를 주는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대화와 경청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예, 음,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죠. 갑자기 게임을 아이들이 갑자기 미친 듯이 하지는 않거든요. 그 시작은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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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작일 때 우리는 미리 알고 있어요. 스마트폰은 중독될 수 있고 게임은 중독될 수 있다.
음, 음, 음,
누구나 할 것이다. 아이들이 친구들끼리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꿀 수는 없다.
음, 음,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그걸 듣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래서 부모 교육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도 계속 계속 공부하셔야죠.
아, 예,
관련된 책들도 한번 찾아보시고 선배들의 말씀 좀 들어보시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아이는 case by case거든요. 내 아이가 안 그랬다고 또 다른 아이가 그런다는 것도 없고 막 이런 다 다르기 때문에요. 제가 얘기 드리는 것도 제 경험치만큼밖에 얘기를 못 드리는 거예요.
음,
네. 다른 아이 뭐 어떻게 다 얘기하겠어요. 그 많은 다양한 아이들을.
음,
다만 기본 뿌리, 어, 분명히 부모와의 관계, 이건 분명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아주 굉장히 저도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는 말씀이고 좀 신기한 거는 저희가 요즘에 그 심리 상담 스터디 제가 좀 하고 있잖아요.
소통. 네. 네. 음.
거기 그 심리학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랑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꽤 많은 것 같아서 아 이게 참 예.
네, 네, 네. 네. 어, 네, 네, 네. 어차피 인류가 나타난 이후부터 고민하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예.
네, 맞아요.
아, 굉장히 이게 핵심 이게 어머님도 들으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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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시는 얘기예요.
네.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초등부 이제 고교학점제를 기준으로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저희가 이제 그 하혜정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음.
참 아주 굉장히 제가 일단 고교학점제가 완전히 이해가 됐고 제가 아직 자녀는 없지만 자녀를 낳으면 아 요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것까지 제가 <laughs> 솔루션이 완전히 잡혀가지고 아 역시 예, 일타 강사님께 제가 과외를 받은 느낌에 어머님들께서도 아마 비슷한 느낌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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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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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다음에 또 이제 여러 가지 사실 오늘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이제 줄이고 줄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앞으로도 좀 이런 자리 많이 좀 마련했으면 좋겠고, 네네.
네. 음.
어떻게 좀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말씀 이렇게 정리해 주신 말씀이라든지 아니면 뭐 당부 말씀이라든지 편하시게 한 말씀 해주시면은.
음, 네. 네, 뭐 저야 라이브로 만나는 게 솔직히 편해요.
음, 음, 예, 예, 예.
소통, 말 그대로 소통이 가능하니까. 근데 지금 오늘 이렇게 어, 이런 어색한 강의를 하는데 원장님께서 되게 편하게 해주셔갖고 나름대로 얘기를 했는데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 저도 아쉬움이 좀 있는데요.
음, 음. 아, 아닙니다. 네네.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때는 조금 더 익숙해져서 차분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제가 이해가 되게 잘 됐기 때문에 어, 어머님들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아유, 원장님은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음.
아무튼 오늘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예, 시청해주신 어머님들도 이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수학의힘 경인본원 김준혁 원장이었고 이제 네, 감사합니다.
네, 하혜정이었습니다. 네.
네.